진주 안인득 사건이 발생한 지 어느덧 1년이 지났습니다. 현장에선 이제 참혹했던 그날의 흔적을 찾아볼 수 없는데요.
사건 이후 사회 안전망 강화에 대한 요구가 급증했었습니다. 1년이 지난 지금 어떤 변화가 있었을까요? 보도에 양진호 기자입니다.
자신이 살던 아파트에 불을 지르고 대피하던 주민들을 흉기로 살해한 안인득. 그 공격이 여성과 노인, 아동 등 약자에게 집중됐다는 점에서 엄청난 사회적 분노와 충격을 안겼습니다. 1심에서 사실상 폐지된 것과 다름없는 사형이 선고됐을 정도. 이러한 국가적 충격은 우리 사회의 안전망에 대한 의문을 가지게 만들었습니다. 특히 정신질환자 관리와 응급대응체계 형성에 대한 시민들의 주문이 쏟아졌습니다. 이에 맞춰 진주에선 정신건강복지센터를 중심으로 대응체계를 강화하는 작업이 시작됐습니다. 진주에는 정신질환 관련 위기 상황에 24시간 대응할 응급개입팀이 신설될 예정입니다. 경남도가 주축이 된 응급대응팀이 설치될 경우 위기 상황에서 경찰이 정신질환자에 대한 구금 결정과 입원 요청을 보다 원활하게 수행할 수 있을 것으로 보입니다. 현장에서 즉시 환자에 대한 입원 필요성을 파악해 경찰의 판단에 대한 의학적 근거를 제시해 줄 수 있기 때문입니다. 여기에 더해 진주시는 중증 정신질환자 관리팀을 기존 7명에서 18명으로 확대했습니다. 이로 인해 1인당 관리 인원은 74명에서 18명으로 크게 감소했습니다. 또 7명의 정신전문요원이 상시 근무하고 있어 정신질환 관련 전문성도 확보한 상태입니다.
상담 건수는 이제 안인득 사건 전에 비하여 120% 정도 증가하였습니다. 정신질환이 없는 일반인도 정신건강 전문요원 상담이 언제든 가능하며 주 2회 정신건강의학과 전문의 상담을 실시하는 등 고위험군 발굴에 힘을 쓰고 있습니다.
지자체와 정신건강센터, 경찰과 소방 등 대응을 위해 움직여야 하는 각종 기관들 간의 업무 분담과 협조체계 구축도 완성됐습니다. 각 기관들은 정신질환자 관리에 대한 의학적, 법적 지침을 상호 공유하고 이에 따른 행동 수칙을 만들어 위기 상황에 발생할 수 있는 혼란을 크게 줄였습니다.
진주시 복지여성국 정신건강복지센터, 경찰서, 소방서, 진주중독관리 통합지원센터, 준법지원센터, 정신의료기관 등과 실무협의회를 통하여 정신질환자 응급상황 대응체계를 강화하고.
다시 있어서는 안 될 참혹한 사건 이후에 비로소 강화되기 시작한 정신질환 관련 사회 안전망. 오는 22일엔 안인득의 2심 공판이 진행될 예정입니다. SCS 양진호입니다.